가지고. 뭐야? 뭐야?
코바코바 푹 쉬세요.
뭐냐? 아, 띨띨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내가, 아, 저기 본만튀 좀 했다고, 이런. 아니! 아니! 아, 이게 저금통이다, 이 말이야. 알겠니? 이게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은, 이게 저금통이다, 이 말이야.
제 몸 주가.
아, 원형이요? 아니에요. 저 T자 탈모예요. 여기 여기 약간 이렇게 이렇게랑 이렇게 있어.
그리고 이 부분을 탈색을 안 해준 건지 여기는 왜 탈색을 안 해줬지 도대체? 이 부분? 이런 부분?
퍼져나가는 역병.
어, 뭐야! 약간 M자 탈모 같아가지고 요, 요런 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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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생각에 이거는 직업병이야.
잘 붙어있던 머리카락이 갑자기 후두둑 다 빠졌어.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갑자기 어? 왜? 어? 이게 왜? 정수리 다 구멍 났다고? 어? 오늘 왜 이러지? 뭐야? 왜 이래? <laughs> 어, 왜 이러지? <laughs> 어? 오늘 유독 좀, 어? 뭐지? 뭐지? 너무 김도님하고 게임 너무 많이 했나? 같이? 뭐야, 왜 이래?
이렇게 하면 탈모 예방된대요, 님들. 마사지 비싸서 님들도 집에서 머리 좀 두들기세요. 으, 거울이나 봐. 그럼 더 웃길걸. 이제 여기에 길 없어. 나 이제 탈모 아니야.
하루에 하나만 먹으라고. 그게 무슨 소리야. 내 지금 하루에 씨발 한 백 개 먹, 백 개씩 먹는데. 하루 다섯 개 이상 먹으면 탈모라고. 아, 진짜 그, 잠시만. 예? 어?
탈모 진행도를 알아보자. 일 년 전, 현재. 아무튼 오른쪽이 더 넓어 보인다고?
뭐라는 거야? 별로 티도 안 나는구만.
뭔가 여러분 여기 뭔가 길이 갈래가 조금 전보다 선명해진 것 같지 않아요?
그걸 왜 이제 말하시냐고요. 그거 탈모예요.
아니에요. 기분 탓이겠지? 여기 뭔가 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뭔가 좀 파인 것 같다?
그거 탈모예요.
아니라고요.
근데 빨리 깨달아야지. 뭐 프로페시아인가 무엇인가 처방받고 그거 먹기라도 하죠.
아니, 아니라니까.
빨리 깨달으세요. 탈모예요. 곧 있으면 빡빡이 돼요, 님.
아니, 아, 잠깐만. 여자들은 탈모 시작이 정수리라던데.
맞아요. 여성분들은 M자 탈모 이런 거 없대요. 정수리부터 탈모래요. 스트레스 받으면.
아, 진짜?
음. M자 탈모는 남성의 그 그거라는데요? 아니야, 주변에 탈모 걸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쓸데없는 거 되게 많이 알았어.
돌리 말고 또 있어?
병원 한번 가봐야 되나?
준석이도 요즘 탈모 생겼다고 하고.
혹시 모르니까 예방 겸?
쫀득님?
음.
아, 그래?
탈모가 있으시기 때문이죠.
좀 괜-
아.
예전에 고등학교 때 남녀공학이잖아. 나 머리 만지는 애들 겁나 많았어. 남자애들 중에서. 잘한다. 머리를 맨날 만질 때 기분이 좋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가? 머리가 이렇게 빠질 줄. 그 새끼들 때문에, 그 새끼들. 그 새끼들, 그 새끼들 때문에 인생이 되는 게 없어. 잠깐만. 어떡해. 더 심해진 것 같은데? 잠깐만. 누가 여기다가 월광섬 썼냐, 월광섬? 어떡해. 어떡해, 잠깐만. 어, 이렇게 심해졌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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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요즘 팡팡을 한다고 너무 방심한 것이 아닌가.
아, 관광 안 뿌렸어. 관광. 아니, 관광 안 뿌린 좀 됐어. 관광 안 뿌렸지. 관광 다시 사서 뿌려야겠다.
근데 왜 머리 위에 마요네즈 일자로 뿌려놨어?
<laughs> 그러게. 아니야. 너네 그거 못 봤냐? 그, <laughs> 아, 잠깐만. 아! 민달팽이 한 마리가 살아!
얀두쿠 그래서 미코님도 마시고 뛰어서 부럽다.
엄마! 엄마, 어떡해! 어, 아니, 미코님, 아, 미코님 만지진 않았어. <laughs> 네, 아, 근데 예전에 한번, 아, 어떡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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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엄청 빠졌어. 고양이님 감사합니다. 삼촌 고마워요.
왜 거기 안 나면 어떡해?
응? 거기 안 나면 어떡해?
봐봐, 내가 내 머리를 M자로 이렇게 어 근데 약간 M 어
어!
와, 엠자! 동료다! 아니, 아니, 아, 저, 저 근데 문신했거든요? 아, 이거 어디까지, 어디까지 열어야 돼? 이거 지금 어디까지 열어야 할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저 여기 문신했는데도 이렇게 되거든요, 지금. 아, 또 다른 동료를 찾아야겠다.
너의 이름은 블루레이 국내판 제작사가 디피에서도 좀 말이 많았음.
트위치에 나뿐만이 아니었어. 이렇게 웃는 거지 뭐.
뭐야?
두피가 약해지면은 그건 두피 근성이 없는 거야. 두피 새끼가 열정이 없는 거지.
아니, 제 근성이 얼마나.
어? 막말로 두피가 열정이 있고 근성이 있고 노력을 하면은 두피가 약해지지 않는데 두피놈이 열정도 없고 뭣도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. 어? 막말로 자기가 그 머리카락 좀만 더 열정적으로 잡았으면 지금 머리가 빠졌겠어 안 빠졌겠어? 어? 그렇잖아. 자신 디스가 아니야. 이거는 다른 이, 여, 여 있는 놈이 잘못한 거야. 이 살껍데기가.
아, 두피가 잘못했다. 두피가 조금 더 열정적으로 <laughs> 머리카락을 잡았으면 빠지지 않았다.
당신 모근도 언제까지 열정적으로 버틸 수 있는지 보겠어요, 제가.
<laughs>
<laughs> 어, 같은 처지에 이렇게 말할 게 아닌데. 아, 띵공님 고맙습니다. Thank you.